안녕하세요. 놀란사주입니다. 팔월 임신월 운세 시작할게요. 임수계수를 나누기 전에요. 수일간 모두에게 해당하는 한 가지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꼭 들으셔야 해요. 이번 달은 신약한 분들에게는 좋은 한 달이 될 겁니다. 사주에 관이 많아서 신약한 분들이라든지 재가 많아서 신약한 분들에겐 말이죠. 그치만 신강한 분들에겐 별로 좋지 않아요. 신강한 분들이라면 특히 지지에 자수가 있는지가 중요하겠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신강하신 분들에게는 자수가 없는 편이 낫습니다. 천간 임수가 들어와 수기운이 강해지는 한 달이거든요. 강해진다는 건 상황에 따라 자신의 정신력이 강해짐을 뜻할 수도 있고요. 협력자나 동업자를 만나서 자신의 세가 강해짐을 의미하기도 해요. 그런데 이런 상황에 자수까지 있다면 신자진 삼합이 이뤄져서 수기운이 지나치게 강해집니다. 이럴 때는 내가 독단적으로 하려는 경향이 커져요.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있는데요. 강해진다는 게 사주에서 무조건 좋은 건 절대 아니라는 거죠. 예를 들어드릴게요. 주변에서 성격이 강한 친구들 본 적 있으시죠? 혼자서 다 하려고 하거나 자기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어떻든가요? 사람들이 대하기 어려워하고 때로는 거리를 두기도 하죠. 심지어 네 멋대로 하라면서 떠나기도 합니다. 이렇듯 강하다는 게 꼭 유리하거나 좋아진다는 뜻은 절대 아닙니다. 사주에서 너무 치우치면 오히려 힘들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갑목에 뿌리가 없거나 사주에 화기운이 적은 분들은 더 힘들고 답답한 한 달이 되겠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하냐고요? 마음에도 안 들고 내 맘대로 하고 싶은 거 투성이겠지만요. 이럴 때는 자신을 낮추시고 다른 분들 속에 최대한 묻어가세요. 이번 달은 관심을 끄고 웬만한 일은 차라리 눈 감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임수일간 분들을 위한 임신월 운세 말씀드릴게요. 신미월에 양지에 놓였던 임수일간 분들은 임신월에는 장생지에 놓입니다. 이제 갓 태어난 아이를 생각하시면 돼요. 장생지에 놓이면 대체로 사랑과 이쁨을 받으며 도움도 받게 되죠. 신체는 독립했지만 아직 미숙하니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도움은 필요한 시기예요. 십이운성도 가능한 많은 의견을 들어야 된다고 하고 있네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신강하시다면 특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진토에서는 임수가 입묘한다고 말씀드렸죠? 자신의 기운이 강해지는 이럴 때는 더욱더 자중하세요. 인성의 기운을 살려 공부나 독서, 자격증 취득을 계획하시는 건 가장 좋은 선택이겠습니다. 끝으로 연애운 말씀드릴게요. 남성분들은 특별할 게 없는 달입니다.
여성분들은 올해 애정운이 있으니까요. 이성을 만날 기회가 계속 있을 거예요. 다만 이번 달에는 나를 너무 좋아해서 집착하는 남자를 만날 수도 있겠어요. 지켜보면서 옥석을 가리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실 타이밍이네요. 감사합니다. 다음은 계수일간 분들의 임신월 운세입니다. 임수 겁재와 신금 정인의 임신월이네요. 겁재가 들어오는데요. 지지에 정인을 깔고 있어요. 신금 정인 안에 임수까지 있네요. 뿌리가 있는 겁재다 보니 보통이 아니겠어요. 나보다 힘이나 능력이 뛰어난 사람을 만날 수 있겠습니다. 너무 출중하니 질투가 나거나 얄미울 수도 있을 만큼요. 만약 그런 겁재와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대단히 버거울 겁니다. 다소 질투나고 얄밉더라도 처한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 함께할 수 있다면 꼭 함께하세요. 함께하거나 그런 겁재를 이용할 수 있다면 오히려 크게 이로울 수 있으니까요. 기억나시죠? 겁재운일 때 날로 먹으려고 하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더 크게 잃거나 심지어 다 잃을 수 있으니까요. 절대로 욕심내지 마시고 반드시 정당한 몫을 떼어주세요. 이제 연애운 말씀드릴게요. 사주 명식에 따라 조금씩 다를 테고 경쟁관계에 놓일 수는 있겠지만요. 여성분들은 갑진년의 이성운 자체가 좋기 때문에요. 이번 달도 크게 나쁘지는 않다고 봅니다. 남성분들은 좀 다른데요. 현재 애인이 있으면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없으시면 굳이 연애하려 애쓰기보다는 친구분들과 즐겁게 하루하루 보내시길 추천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해주실 타이밍이네요. 감사합니다.